아, 저기 경치도 좋고 인물도 나고. 예?
잠깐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아, 예. 이거 이거 동영상에 쫙 올려놓으면은 아마 히트 칠 거야.
야, 어디 준비가 있을게요.
응. 근데 저거 저 좋은 절경이 좀, 응.
죄송합니다.
이제 확실히 안 나온다 이거. 이거
왜 햇빛 때문에 그래. 나중에 보면 보여.
보인가?
예, 아까도 그렇더라.
너무 좋은 경치인데 이게.
천천히 하라는 겁니까?
응.
우리 그 누구예요? 바깥에서 <laughs> 천천히 찍는 그게 비결이라 겁니까?
응. 예, 이 동영상 닿는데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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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나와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저기 테마파크 보이네.
예.
저 위에 이제. 아, 테마파크 보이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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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선대 이상인 이, 이런 비경을 두고 말이야. 이거,
이게 이거 바위가 팔아가지고 대사람 바위가 아니야. 자, 연결 내가 줘야지. 형님, 연결 찍어야지, 내가.
예?
어, 연결, 연결, 연결.
어, 연결.
어, 연결.
이렇게 그대로 난 또 그대로 자.
어, 그대로. 어이.
나도 있습니다. <laughs> 누가 찍을게요?
아, 날아간다, 날아가. 응? 신선 한 마리가 날아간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어느, 시간 제한은 없네.
예.